네, 전국에 계신 유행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TheEN 제품으로 겨울철에 이 피부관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에 대한 부분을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자, 궁금하신 부분 중에 겨울철 뭐 음, 피부가 좀 건조하겠지. 맨날 겨울은 오니까 내가 산 횟수만큼 겨울철에는 피부가 당긴다는 거 모르는 사람은 한 명도 안 계실 거다. 그런데 건조할 때 당김 현상을 건조 당김을 그대로 뒀다 그러면 남들보다 빨리 늙는다? <laughs> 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세안하고 난 다음에 화장실에 미스트는 꼭 두셔라. 네, 오늘 팁. 화장실에 미스트를 두는데 아, 겨울이니까 오일 미스트를 두시면 어떨까를 제가 오늘 권장해 보려고 합니다. 자, 겨울철에는 무조건 수분의 장벽, 어, 피부에 보호하고 있는 보호막이 예민, 민감, 찬바람으로 인해서 건조돼서 보호막이 장벽이 무너져. 그러니까 무조건 장벽을 잘 쳐야 해. 여러분들 추울 때 잠바 하나 더 입고, 뭐 파카 하나 더 입고, 목도리 하나 더 하시잖아요. 근데 얼굴에는 아, 마스크 좋아요. 자, 외출하실 때 마스크 쓰는 거 권장합니다. 너무 좋은 방법이실 것 같아요. 하지만 매번 마스크를 쓰지 않을 때도 있잖아요. 실내에서도 안 쓸 수 있죠. 그런데 온풍기에 의한, 바람에 의한 건조도 피부는 건조하다라고 느끼거든요. 자, 찬바람도 건조고 따뜻한 바람도 건조해요. 가끔 어, 난방이 무슨 건조가 이러실 것 같은데, 자, 겨울엔 찬바람과 난방, 그러니까 찬바람, 뜨거운 바람 둘 다 피부 장벽이 무너집니다. 자, 이때 피부를 항상 보습해 주는 게 중요하다. 가지고 다니시면서 오일 미스트 뿌려본다. 너무 좋은 방법이시고요. 여기 기사 내용은 세안 후 일 분 빠르게 빠르게 피부를 수분을 채워주셔라. 네, 수분이 빠르게 증발해 건조와 당김이 심해지기 쉽다 해서 샤워나 세안 후에 이 짧은 몇 분 사이에도 수분 손실이 증가하니까 빠르게 뿌려요. 자, 화장실에는 지금은 오일 미스트, 네, 오일 미스트들 많이 주문해 주시면 저희 연구소에서 대표님께서 손수 만들어 주시거든요. 네, 오일 미스트 많이 주문해 주시고요. 자, 피부과 가이드에서는요, 삼 분 이내 보습을 권장하고 특히 세안 직후, 그래서 화장실에 두셔야 된다니까. 수분 미스트, 오일 미스트는 아셨죠? 자, 일 분 내 보습을 차곡차곡 채워넣는 것이 도자기 피부관리의 핵심이다. 오늘 확실히 알았다. 그쵸?
자, 겨울철에 각질 제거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자, 각질 제거는 겨울철 해야 돼? 말아야 돼? 해야 된다. 네, 왜냐하면 각질이 피부에 얹혀져 있으면 촉촉하게 좋은 스킨 미스트 영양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각질이 막고 있으면. 그래서 각질은 잘 걷어내주고 보습은 그 이상을 충분히 하자. 그래서 각질 제거도 중요합니다. 안 한다? 아니에요. 하셔야 돼요. 피부 속 수분 함량은 평소보다 확연하게 떨어지고 실내 따뜻한 온기는 피부 건조함을 더욱 심각하게 심화시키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보습보다 올바른 각질 제거도 중요하다. 자, 보습이 먼저예요? 각질이 먼저예요? 각질 제거 후 보습. 그래서 각질과 보습 중요하다라는 거 기사 내용을 보고 말씀드려봅니다. 자, 여기서 각질 제거할 때 아무거나 좀 센 걸로 막 그냥 확 그냥 벗기면 될까요? 아니에요. 편안하고 피부에 민감 예민하지 않게 스르르르르르 떨어져 나가는 각질 제거제 권장해 볼게요. 건조한 모든 피부 다 모여 이 제품으로 해결해 드립니다. 자, 연구소 제품 이게 뭐지? 오일 미스트네. 자, 겨울에는 오일 미스트, 가을 겨울은 오일 미스트 권장하고요. 우리 봄 여름에는 수분 미스트. 대표님, 수분 미스트가 지금 일월에 나오나요?
십이월 말이네.
아, 십이월 말. 자, 수분 미스트 지금 많이들 기다리시고 문자 주시던데요. 십이월 말에서 일월 초에는 나온다고 합니다. 수분 미스트 기다리시기 힘드시면 오일 미스트, 오일 미스트는 주문하시면 바로바로 연구소에서 만들어서 드리니까요. 자, 오일 미스트 특히 가을, 겨울 지금이잖아요. 오일 미스트 뿌리는 거 권장해 볼게요. 자, 오일 미스트는 어떻게 만들어졌냐, 어떤 성분들로 이루어졌나 한번 볼까요? 천연 기초 제품을 사용하면서 매트한 느낌이 있다면 저희 사종을 쓰면서도 겨울이면 건조하죠. 다들 추우니까 옷 하나 더 입고 겉옷 하나 입는데 피부에는 안 주잖아요. 스킨 세럼, 에센스, 영양크림 쓰고도 어, 당겨요. 당연한 말씀. 당겨요. 당연해요. 건강한 피부도 당겨요. 자, 이럴 때 세안 후 오일 미스트 충분히 뿌리고 스킨 세럼, 에멀전, 영양크림 이렇게 사용하시는 걸 권장하고요. 그래도 당겨요 하시는 분들에게는 일반 오일 있잖아요. 우리 뒤에 또 오일 말씀드릴 거예요. 오일도 쓰시라. 말 그대로 겉옷은, 피부의 겉옷은 오일이거든요.
자, 기초 제품을 사용하기 전 마지막 단계, 그리고 수시로 뿌리는 것도 권장할게요. 이렇게 오일 미스트는 전, 중간중간, 후 다니면서도 수시로 뿌려도 된다. 자, 강력한 항산화 성분과 생명력 가득한 씨앗 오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에센스에 많이 쓰이는 게 씨앗 오일이었거든요. 자, 여기에도 씨앗 오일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또 하나, 겨울철 하면은 옷 하나 더 입히는 게 오일, 오일 미스트, 오일. 네, 오일이 겉옷을 피부에 입혀준다. 이렇게 이해하시고, 어떤 오일들로 이루어졌냐면 해바라기 씨 오일, 아보카도 씨 오일, 드럼스틱 씨 오일, 자몽 껍질 오일. 자, 이 네 개의 조합이 저희 오일이에요. 내추럴 오일. 어디에도 막 써도 돼요. 우리 바디로션 쓸 때도 써도 되고요. 저희 영양크림에 섞어도 되고요. 아니면 영양크림 다 바르고 위에 써도 되고요. 지난번에 얘기한 파운데이션이요. 파운데이션에 섞어서 써도 돼요. 저도 지금 파운데이션 그날 강의 이후에는 항상 이제는 그 저는 요렇게 하고 있어요. 파운데이션 한번 바르고 커버력을 높이기 위해서 파운데이션을 얇게 한번 발라요. 그런 다음에 덧바르는 걸 한 번 더, 더 해요. 제 피부에 제가 하-, 해보니까 제가 잡티가 좀 있거든요. 잡티 커버를 위해서는 파운데이션 일단 한번 발라. 그 다음에 또 한 방울을 오일하고 일 대일 믹싱해. 그런 다음에 T존이나 눈가, 주름 있는 부분을 더 채워놓으면 훨씬 더 부드럽, 말 그대로 부드럽고요. 반짝거리고요. 피부가 예뻐 보이더라고요. 지금 좀 예뻐 보이나요? 그날 제가 강의한 이후로 더 신경 써서 이제는 오일을 꼭 넣어요. 그러니까 눈 당김 현상이 확실히 덜하더라고요. 이 방법을 왜 이제 알았나 몰라. 다들 그렇게 하신다고는 들었지 저는 해당 사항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에요. 해보니까 누구에게나 다 그렇게 써도 좋겠더라고요. 확실히 주름이 덜 잡혀요. 다시 한번 해바라기 씨 오일, 아보카도. 여러분들 아보카도 좀 비싸잖아요. 먹는 게 아까우셔요? 자, 발라볼게요. <laughs> 저희 거 오일 쓰시면 그 안에 아보카도 오일이 있습니다. 자, 드럼스틱 나무 오일. 항산화 효과가 아주 많거든요. 자, 자몽 껍질, 음, 이거는 귤 껍질이라고 이해하셔도 돼. 왜 시트러스 계열의 오일은 압착법으로 이렇게 짜내거든요. 귤 먹다가도 칭 누르면 픽 쏟는 거 있죠. 그게 오일이에요. 껍질에서만 나오는 오일, 압착해서 나오거든요. 자, 요 네 가지의 조합 오일이 저희 엔의 오일입니다. 해롭지 않아요? 자, 건강하고요. 아주 비싼 <laughs> 오일들이, 비싼, 예, 성분 하나하나 비싸요, 이게.
그럼에도 오일 가격은 쌀걸요? 네, 계산 잘해보시면 비싸지 않아요. 자, 겨울철 피부관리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보습관리를 위해서 수분 공급, 세안 후 화장실에서 오일 미스트를 뿌린다. 그리고 화장대에 오셔서 스킨, 로션, 아, 에센스 먼저 할게요. 스킨, 에센스, 로션, 영양 크림, 그리고 어, 오일을 여러분이 어디다 사용하실지 모르지만 에센스, 로션에, 사-, 특히 로션이나 영양 크림에 섞어 쓰는 거 권장할 거고요. 또 하나, 파운데이션 사용할 때 섞어 쓰시는 걸 권장해 볼게요. 자, 요렇게 단계별로 쓰신다면 수분과 영양 공급은 충분하실 거라 믿습니다. 보습 제품 겨울철에는 보습력이 높은 제품, 더이엔의 보습이 높다라는 거는 크림 쪽이에요. 크림. 영양 크림이 오일이 제일 많고요. 그 다음에 로션, 에센스에 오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에멀전, 스킨에는 오일 성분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것처럼 오일이 제일 많은 게 크림, 파운데이션, 음, 맞아요. 오일 많아요? 네, 약간 점도가 높은 쪽, 묽은 쪽이 아니라 되직한 쪽이 오일이 많이 들어가서 성분 자체의 이 제형이, 어, 되직해져요. 오일이 많이 들어가면. 그럼 되직한 애들, 모르겠다 그러면 되직한 애들한테 오일을 섞으면 잘 섞이고 발림성도 좋고 피부 겉옷을 더 입힐 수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수분과 영양을 더 줄 수 있는 방법이다. 그래서 그림으로 이렇게 순서대로 오일 미스트, 스킨 세럼, 로션, 크림, 오일. 오일은 따로 써도 되고 섞어 써도 되고. 그리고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스트는 연구소 제품이에요. 어, 연구소 제품이니까 언제나 구매 가능하시니까 지금 수분 미스트 언제 나와요? 막 전화 주시고 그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하시는 분한테는 뭐 어떻게 어떻게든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대표님께서 어, 어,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제공도 해주신 분도 계시고 그랬거든요. 이제는 없어요. 진짜 없어요. 자, 이런 분들은 그냥 오일 미스트 구매하시면 돼요. 딱이에요. 계절이. 겨울이잖아. 그러니까 오일 미스트로 주문하시면 오일 미스트는 바로바로 구매 가능하십니다. 여기 들어가는 성분 아보카도, 목이버섯, 밀리타리스 동충하초, 균사체, 영지버섯, 차가버섯, 진흙버섯, 식물성 스쿠알란, 토코페롤. 와, 좋은 거 많이 들어갔네요. 버섯 종류에는 거의 보습, 히아루론산보다 보습이 높다예요. 저희 그 연구 자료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일 미스트를 쓰면 보습은 무조건 좋다. 좋을 수밖에 없다. 그런 원료를 넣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강력한 항산화 성분과 생명력 가득한 씨앗 오일이 다량 함유되어 있다.
아, 스킨 얘기 한번 해볼까요? 스킨에도요, 여러분, 저희가 한 그루의 나무를 담았습니다. 꽃 성분과 열매는 스킨에 담았습니다. 씨앗은 에센스에 담았습니다. 이파리는 로션에 담았습니다. 뿌리는 영양크림에 담았습니다. 해서 더이엔은 한 그루를 용기에 담았어요. 맞죠? 그래서 자연을 닮았습니다. 라고 얘기하잖아요. 자, 꽃, 국화꽃, 산사나무 열매, 대추나무 열매, 드럼스틱 열매, 인동꽃, 이 성분들을 발효해서 스킨의 용기에 담았습니다. 여러분. 꽃과 열매를 담았습니다. 그래서 수렴 효과가 좋아요, 여러분. 원래 꽃 쪽으로 수렴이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피부에 다음 단계 제품의 흡수가 잘 되도록 피부 정리정돈하는 게 스킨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에센스 뭐 들었다고요? 씨앗. 너무 쉽죠? 나무를 연상하고 꽃 열매는 스킨, 씨앗, 알맹이, 아주 비싼 엑기스, 생명력이 있는 또 다른 생명을 계속 연장시켜주는 이런 것들이, 귀한 것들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만큼 피부에 엑기스로 도움을 주는 피부 재생에 아주 뛰어난 아이들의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잇꽃씨, 드럼스틱 열매, 은행나무 열매, 해바라기씨, 녹두씨, 살구씨 들어갑니다. 아, 씨가 들어가는구나. 에센스에는 씨, 예, 조그만 게 더 비싸요. 이유는 좋은 성분이 들어갔으니까 괜히 비싼 거 아니겠죠? 또 이번에는 에멀전. 자, 우리가 로션, 스킨 로션. 자, 로션은요, 잎 종류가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잎. 삼백초 잎, 한련초 줄기 잎, 은행나무 잎, 뽕나무 잎, 녹차 잎. 네, 그리고도 살구씨, 아보카도, 해바라기, 피마자 이렇게 들어가는 게 로션이에요. 그래서 내가 아, 나 진짜 돈이 없어. 아니면 우리 딸내미들한테 중고등학생인데 네 개를 다 쓰게는 못하겠어. 그러면 스킨 로션 이렇게만 쓰면 돼요. 왜? 로션 안에는 다 못 쓰겠어 하시는 분들이 밸런싱을 맞춰줄 수 있게 들어갈 건 들어가고 피부 위에 보호도 살짝 해주는 정리정돈을 해주는 게 바로 우리 로션이거든요. 그래서 엄마 나 이거 귀찮아 다 써야 돼? 딸내미들이 얘기한다면 그래 스킨 로션만 쓰렴. 대신 양을 좀 늘려볼까? 로션 양도 많이 쓰고 그러자. 요렇게 아이들에게 사용법을 얘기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떤 성분이 들어있느냐를 조금만 아시면, 아, 아실 필요 없어요. 그냥 오늘만 하세요. 이거 다 알 필요 없어요. 뭐 외울 필요 없어요. 자, 그냥 이파리류 피부에 보호 기능을 해주면서 정리정돈 해주는 원료들이 들어있어. 로션이야. 영양크림은 옷 입히는 거.
이해되셨어? 자, 에센스는 좀 더 깊숙이의 영양을 넣어서 피부 재생에 도움되는, 그럼 어르신들이나 나 피부 정말 가꾸고 싶어 라고 하고 동안을 유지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꼭 필수지만 젊은 아이들, 중고등학교 여자아이들에게 꼭 써야 돼 이렇게는 안 하셔도 된다고. 그냥 스킨하고 로션, 로션 양 좀 많이 써 이러면 돼요. 성분 보니까 그렇죠? 네, 이번에는 크림, 영양크림, 영양크림 우리는 써야 돼. 필수요. 엄청 쓰셔야 돼요. 저 영양크림 좀 많이 쓰세요. 특히 겨울철. 피마자씨 오일, 해바라기 오일, 올리브 오일, 히아루론산 많이 들어있고요. 뿌리 열매 볼게요. 자, 영양크림은 뿌리라고 했잖아. 연꽃뿌리, 칡뿌리, 우엉뿌리, 감초뿌리. 자, 옥촉서예가 뭐냐면 여러분, 그 옥수수 털이에요. 옥수수 털. 우리 옥수수 털에 뭐 이뇨작용이 있어, 모두 좋아, 물 차로도 마셔도 돼, 물처럼 먹어도 돼 하는 거 있잖아요. 야, 그것들이 보습 효과가 아주 좋고 기미 죽은 게 잡티에도 좋대요. 그래서 저희는 옥수수 털이 들어있거든. 전성분에는 옥촉서예라고 이렇게 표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당 느릅나무 뿌리 껍질이 또 들어가요. 여러분, 뿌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들어가네. 이거 뿌리라고 하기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자, 뿌리는 모두 다 사포닌이 있어요, 여러분. 혈액순환을 유도해요. 그래서 뿌리 열매를 잘 보시면 육, 저기 햇볕을 전혀 보지 않은데 밑에서 어두운 음기가 강한 땅 속에서 추우면 추운 대로 더우면 더운 대로 이 땅 속에서 자기의 종족 번식을 위해서 뭔가 열매를 맺히는데 굉장한 에너지를 가져요. 그 에너지가 바로 사포닌이거든요. 뿌리 열매는 모두 다 사포닌이 들어있어. 자, 사포닌은 뭐냐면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피부를 데워주고 영양 공급에 최고거든요. 여러분들 영양크림 많이 쓰시면 피부가 빠르게 변화돼요. 에센스와 씨앗에 있는 에센스와 영양크림을 많이 쓰셔야지 피부 주름, 미백, 그리고 동안 피부를 유지하는 데 필수입니다. 아, 알면 이제 써야 돼요. <laughs> 몰랐다고요? 여태까지 몰랐다고? 네, 쓰시라고. 노화 방지에 탁월합니다. 자, 오일, 연구소 제품 오일도 한번 소개시킬게요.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해바라기 오일, 자몽 껍질 오일, 드럼스틱 오일, 아보카도 오일. 자, 비싼 오일들을 모아 모아 한 병에 담아드려요. 지금 연구소 제품이니까 가격이 얼마 안 하죠? 이게 본품으로 나오는 순간 가격대는 굉장히 비싸집니다. 왜냐하면 비싼 오일들만 이루어져 있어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뭐 겉옷값도 빠져 있고 뭔가 용기값도 빠져 있고 뭔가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이 가격에 드릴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가 진짜 옷을 제대로 <laughs> 입는 순간 가격대는 확 뛸 수밖에 없는 오일 군두루로 이루어져 있어요.
많이 쓰셔도 되고요. 바디 오일 쓰실 때 특히 우리 손주 녀석 목욕시키고 난 다음에는 항상 바디로션에다가 오일 듬뿍 넣어서 발라주거든요. 흡수 진짜 빨라요, 여러분. 피부 보들보들하고요. 아토피 있는 아가들, 특히 건조함이 너무 심하신 친구들, 예, 오일 섞어서 쓰시면 돼요. 그냥 로션 가지고는 지금 안 돼요, 이 겨울에는. 그러니까 오일 섞어 쓰시고 아까 파운데이션에도 써도 되고요. 영양크림에도 섞어서 써도 돼요. 이해되시죠? 자, 노선 사용 후 심각, 음, 어, 말씀 다 드렸네. <laughs> 넘어갈게요. 자, 겨울철 피부관리, 각질 관리 도와줘. 여름, 아니, 여름에만 하는 게 아니라 겨울에도 각질 중요하다라고 아까 기사 내용 보여드렸잖아요. 네, 보습이 먼저가 아니고 각질이 있으면 아무리 줘도 못 먹어. 그러면 좋으면 먹는 피부로 만들어 준 다음에 보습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자, 각질이 있는 사람들은 각질 제거를 꼭 하셔야 돼요. 자, 겨울철에도 각질 제거 하셔야 합니다. 무엇으로 하냐면 엔자임 필로 하시면 돼요. 다시마를 발효해서 굉장히 안전하고 편안하게. 자, 겨울철에 바르고 당기는 부분 덧바르고 덧바르고를 하시다가 세안하실 때 겨울철에는 얼굴로 롤링하지 마시고 그냥 세면대 가서 물 적셔가면서 미온수로 닦아내세요. 피부 굉장히 촉촉해집니다. 왜? 알긴산 때문에. 자, 이 아이의 성분에 다시마 효능인 전성분 표시는 알긴산이라고 표시되어 있어요. 전성분에. 알긴산. 그것이 내 피부를 보습도 도와주고 촉촉하게도 해주면서 각질까지 제거해 줍니다. 네. 일주일에 일, 이 번? 네, 한 번씩 제가 꼭 권장할게요. 아, 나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 그럼 두 번. 나 보습에 자신 있게 보습할 수 있고 마스크팩까지 붙일 거야. 그러시는 분은 주 이 회 권장할게요. 근데 나 마스크팩까지는 할 시간 없고 귀찮아 그러면 주 일 회 꼭 하셔라. 하고 안 하고 차이는 보습력뿐만이 아니라 이 제품 쓰면서 성분을 충분히 받아들였을 때가, 어, 만족감이 좋아지시는데, 내가 각질 제거 안 하면서 많이 발랐어. 막 올인원도 덕지덕지 바르고 오일 섞어갖고 영양크림도 했는데 흡수가 안 된다면, 각질 때문에 흡수가 안 된다면, 음, 돈지랄. 또 한 번 욕 한 번 했다. 돈지랄. 저 그렇게 쓰는 거. 아니, 똑같은 제품 쓰고 누구는 효과가 빠른데 누구는 안 빨라? 다 이유가 있다니까? 있어요. 음. 저, 저 진짜 제품 많이 쓰고 잘 쓰거든요.
네, 저는 같은 경우는 아주 그냥 효과 잘 보고 있죠. 저 요새 피부 좋다는 얘기 무지 들어요. 디바이스 만난 이후부터는 보톡스 맞았냐, 뭐 필러를 했냐, 안 했다고 어떻게 이거를 어떻게 보여주지? 어떻게 제가 생활하는 이십사 시간을 어떻게 공개하지? 네, 엄청 바르면서 마사지하면서 디바이스로 효과 보고 있거든요. 못생겼지만 피부 좋다는 얘기는 들어요. 못생겼다는 말이 아무도 답도 없고. 예. 자, 필톡스의 효과가 바로 각질 제거. 자, 각질을 제거하고 나면 화사한 피부, 모공 축소, 모공이 축소되고요. 맑고 밝은 피부, 그리고 제품 바르면 안 발라도 여기에 있는 알긴산이 보습까지 해주는데 제품을 바르면요, 어, 더 많은 보습과 더 촉촉함이. 네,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저 필톡스 효과까지 보시면서 겨울철 피부관리 하셔라. 너무 좋습니다. 자, 필톡해야 되는 이유, 나이가 들면 들수록 각화주기는 제 나이가 이제 오십사니까 오십사 일 걸려요. 자, 이십팔 청춘 때 이십팔 일 걸린다고. 아니, 우리 나이는 우리 나이만큼 걸린다고. 그럼 좀 더 빠르게 하면 어떨까는 필톡을 하셔라. 그러면 좀 더 빨라진다. 지금보다 빨라진다. 자, 이제는 이너 뷰티라고 하는 먹어서 좋은 거, 뭐 먹으면래? 어, 가장 필요한 게 멀티비타민. 나 이거 매일 갈아 먹을 수 없어. 매일 씹어 먹을 수 없어. 저 멀티비타민 권장할게요. 피부는 발라주시고요. 먹는 거는요. 꼭 멀티비타민 드셔라. 안 드신다면 드시고요. 드신다면 한 번 더 챙기시라. 내가 추운 날 나도 모르게 야외에 뭐 등산갈 수도 있죠. 야외에서 뭔가 운동할 수도 있죠. 아니 뭐 가족 모임 때문에 어디를 갈 수도 있죠. 오랫동안 뭐 바깥에서 걸을 수 있죠. 자, 그런 날은 하나를 더 드시라. 예, 피부 재생에는 없어서는 안 되는 비타민 C가 멀티비타민에 있고, 자, 멀티비타민만 있는 게 아니라 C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매일매일 필요한 성분이 거기 있으니까 내 피부가 하루만 놓쳐도 안 돼요. 하루만 놓쳐도. 그러니까 멀티비타민 양 늘리시고요. 집안에 습도 조절기는 꼭 있어 주셔야 된다. 가습기가 없다면, 어, 우리가 빨래 젖은 거 널어놓는 것도 방법이시죠? 네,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요. 화초를 키우시는 분은 아주 좋아요. 갑자기 화초를 사라는 얘기는 아니니까요. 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실내 습도 조절이 가장 피부에, 네, 좋다.
적절한 세안, 자극이 없는 제품으로 세안하라고 하더라고요. TheEN의 폼 클렌징, 딥클렌징은 약산성이니까요. 네, 폼 클렌징은 중성이고 딥클렌징은 약산성이에요. 네, 피부에 자극 없이 세안할 수 있어요. 자, 화장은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잠 충분히 주무시고 스트레스 관리 잘 하시고요. 여러분들 잠잘 때 핸드폰 어디다 두세요? 특히 머리맡에 두시나요? 위험하세요. 잘 못 느끼시잖아. 그런데 전자파로 인해서 숙면을 취하기 힘들다고 해요. 자, 일 미터, 우리 일 미터 그러면 내 손이 뻗치는 저기에 두세요. 간신히 핸드폰 잡을 수 있는 거리에 두세요. 네, 그 안쪽은 이 핸드폰의 전자파로 숙면을 제대로 못한다고 합니다. 이, 이 부분도 꼭 한번 전자파 챙기시고, 여러분들 자고 일어나면 손가락, 엄지손, 중지가 이렇게 아프신 분들은 핸드폰으로 밤새 이거 해서 그래. 요즘 정형외과를 갔더니요. 저희 남편 때문에 정형외과 갔더니 손에 이거 막 촌농하대요. <laughs> 이유가 뭔지 아세요? 핸드폰 많이 써서 아프대요. 그런 환자들이 늘어난대요. 너무 웃겼어요. 어. 핸드폰 들고 이렇게 있을 때 엄지손, 엄지. 그래서 그분은 그거 하러 오신대요. 핸드폰 많이 해가지고 손가락 아프다네. 그럴 수 있더라고요. 정형외과까지 가야 되더라고요. 자, 여러분, 저희 제품 오일 미스트, 자, 오일, 그리고 올인원. 이번에 저희 올인원 삼 플러스 이, 이 플러스, 이 플러스 원이에요. 두 개 사면 하나 더 들어가요. 자, 이때 많이 구매하셔서 겨, 우리 겨울철 지금 호강 한번 시켜보자고요. 우리 피부에. 올인원 많이 사용해 보시고요. 예, 피부에 효능효과 보십시오. 이때 구매하세요. 네, 오늘 강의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자연을 닮은, 그래서 자연을 담은, 아까 말한 대로 나무 한 그루가 담아 있잖아요. 저희 사종 안에. 그래서 TheEN은 자연을 닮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